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삼 일 동안 잘 다녀왔습니다. 사실 어제 돌아왔는데요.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준비를 좀 했습니다. 화수 이 일 동안 리넴 관련을 아예 안 봤거든요. 일부러. 더 머리가 복잡해질 것 같아서 목요일날 돌아와서 게임하면서 내용 보면서 좀 파악을 했는데요. 내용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싹 정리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떤 영상이든지 하나 빨리 만들어서 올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인사부터 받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첫 영상은 좀 가볍게 가려고 하는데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십일월 삼십일이 클체도 나오고 또 리세마라 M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좋은 점 하나가 이벤트로 받는 스킬 뽑기 팩 있잖아요. 뭐 이런 거 오크의 습격이라던가 발라카스라던가 그리고 월드컵 푸시라던가 이런 데서 나오는 스킬 뽑기 팩이 이렇게 창고 이동이 됩니다. 그냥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나중을 위해서, 부캐 키울 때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먹는 족족 일단 창고에 넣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받는 것이 십일월 이십팔일 오아시스 방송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 드래곤의 성수, 충전석, 스킬 뽑기 팩 이런 것들도 분명히 뿌릴 거예요. 그것들도 부캐 좀 이렇게 이용하면 좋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이제 만능 충전석 같은 경우는 좀 아까울 수가 있어요. 저도 항상 본캐로 쓰고는 하는데 이번에는 그냥 부캐로 쓸 겁니다. 하루라도 빨리 끝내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드래곤의 성수나 스킬 뽑기 팩 창고 이동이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다른 건 본캐로 받아도 그런 건 키울 캐릭이나 클체할 걸로 미리 이렇게 받아놓으시면 되겠죠. 이제 또 클체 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또 생각하셔야 되는 게, 만약에 창고 이동이 안 되는 스킬 뽑기 팩은 포장지를 뜯으시면 안 되겠죠? 포장지 뜯지 않고 그냥 잠궈 놓고 나중에 클체 한 다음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에 사전 예약 쿠폰 받는 걸로 후다닥 끝내버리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성장 패키지를 안 살려고요. 저번에도 안 샀었는데 이번에도 리뷰용으로만 딱 하나 구입해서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안 살 겁니다. 이번에 칠백 퍼센트짜리로 캐릭 하나씩만 끝내자 라는 마음으로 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또 지금 이벤트가 너무 좋아요. 육십 레벨 이상 캐릭터를 갖고 계신다면 이번에 리세가 좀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 육십 레벨 이상 캐릭터를 팔십을 만드신다면. 왜냐면 붉은 오크랑 발라카스로 아인이 엄청 이렇게 되잖아요. 드래곤의 성수를 계속 받기 때문에 그걸로 아인을 좀 미리 만땅 채워놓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인도 구만 구천구백구십구까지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육십 레벨 캐릭터가 없으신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가 있죠. 사실 저도 어제 육십 레벨 캐릭을 만들려고 좀 돌렸어요. 그래서 대충 세팅은 끝내놨습니다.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붉은 오크랑. 그리고 또 이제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아데나 상점. 아데나 상점에서 이 드다 아데나드다 미리 이렇게 구입해 놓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벗당 충전석은 좀 미리 이렇게 채워 놓는 게 좋겠죠? 저도 이 캐릭에 벗당 충전석을 좀 많이 사놨습니다. 뭐 이런 부분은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라서 아마 준비하셨던 분들은 대부분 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번 사전 예약은 옥새가 없습니다. 아마 슬롯 대부분 만들어 놓으셨을 거예요. 미리 삭제를 눌러서. 그런데 이제 가끔 질문을 주시는 게 이거예요. 캐릭터 삭제 티켓. 이거 사용하면 슬롯 바로 비워지냐고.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기억이 안 나. 이 계정에 다이아 여유가 있어서 그래서 일부러 이 계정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하나 구입해서 구입한 티켓을 사용하고, 나 이거 지금 찍었는데 깜짝 놀랐어. 최근 접속 팔백구십구 일 전이야. 이거를 지워 보겠습니다. 강제 삭제. 아, 그런데 이것도 삭제 대기 시간 하루가 있네요. 하루가 있습니다. 이것도 바로 지워지는 게 아니야. 그래서 만약에 강제 삭제하실 분들도 하루 전에는 좀 이렇게 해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사백 다이 안 쓰면 칠 일이죠. 칠 일, 일주일. 저도 이 부분이 기억이 안 나서 지금 이렇게 실제로 해봤는데 이것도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저는 좀 채워놓는 편이에요. 본 캐릭 장비를 이렇게 옮기지 않고, 이번에 사전 예약하면 기간제 장비 주잖아요. 그런데 그 중에 안 들어있는 게 방패랑 각반입니다. 그래서 저는 방패랑 각반만 이렇게 미리 채워놨고, 나머지는 이제 사전 예약 장비 채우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사막새도 이렇게 있는데 사막새도 여기 이렇게 받아서 같이 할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팔찌 안 주더라고요. 저번에도 안 줬고 이번에도 안 줬는데 이제 팔찌는 안 줄 건가 봐. 또 리세마라 관련해서 많이 주시는 질문, 어떤 클래스가 가장 빠른가요? 물어보시는데요. 이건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본인이 부캐를 만들었는데 그 부캐릭의 사냥터가 설벽 이하, 하이네까지밖에 안 된다. 그런 경우에는 원거리가 무조건 정답이겠죠? 아무래도 주요 사냥터가 벗당이나 거숲이 될 테니깐요. 그 이상 설벽, 화둥, 어수던 뭐 이런 데가 자유롭게 돌아간다. 그 자유롭게 돌아가는 클래스가 정답이죠. 원거리로 거기가 자유롭게 돌아간다면 원거리가 정답이고, 원거리가 안 돼. 그런데 격수는 가능해. 그런 경우에는 격수가 정답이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격수로 하는데, 격수로 하는 이유가 그신 이 층 이상이랑 거인의 무덤 있잖아요. 그게 잘 안 돌아가요. 원거리로 하면. 그래서 저는 좀 격수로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광전사 어떤가요? 질문을 또 주십니다. 이번에 아무래도 광전사 클래스 리부트이기 때문에 저는 아시죠? 광전사 빠돌인 거. <laughs> 저는 광전사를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항상 제 기분에 따라서 광전사를 추천드리는데, 아 진짜 나쁘지 않아요. 광전사. 이번에 특정 캐릭터이기도 하고, 그리고 광전사 같은 경우는 기본 스킬에 부담이 없습니다. 명코로 배워야 되는 기본 스킬이 사만 개짜리밖에 없어요.
그것만 아니면 전부 쉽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라. 그리고 십육만 개짜리 영웅 스킬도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튼튼한 캐릭터라서 뭐 오만이라던가 일반 던전이라던가 그런 곳의 활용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사냥을 정말 잘합니다. 그래서 저는 광전사 꽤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이번에 도끼를 던지느냐 안 던지느냐에 따라서 몹 삼점력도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뭐 이런 부분은 나와 봐야 아는 거지만요. 아무튼 저는 이번에도 리셋 캐릭터를 키울 거고 전설 도전을 할 생각입니다. 얼마 전에 실패했잖아요. 이번에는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개 정도 하고 블루사섭 뇌신 캐릭터도 도전할 건데 이천이십이 년 끝나기 전에 보라색 번개 한 번만 보고 싶습니다. 리세를 준비하시는 구독자 형님들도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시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이아가 좀 많죠? 얼마나 많으면 방금 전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백 다이아를 그렇게 썼겠습니까? 그런데 아시다시피 제가 다이아는 모으고 있는데 영상을 위해서는 아끼지 않습니다. 이번에도 다이아 쓸 곳이 좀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모아둔 것도 있고요. 뭐 예를 들면 캐릭터 합산이라던가 성패라던가 클체라던가 이런 것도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전부 보여드릴 생각이거든요. 캐릭터 합산도 나온다고 소식이 나왔잖아요. 그거 공짜가 아닙니다. 저번 같은 경우는 오천 다이아 정도 들어갔어요. 그래서 저번에는 제가 다이아가 없어서 못 보여드렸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계정마다 다이아가 조금씩 여유가 있어서 아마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다이아를 또 썼기 때문에 방금 쓴 사백 다이아가 조금 아깝긴 하거든요. 그래서 본전 생각이 납니다. 그래서 팔고 있던 이 칠레신으로 본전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육까지는 각인으로 발라주시고 비각인으로 갑니다. 세븐! 이렇게 해서 오늘 날린 다이아가 육백오십 다이아로 늘어났고요. 하나만 더 찔러볼게요. 하나만. 조금 약오르니까. 저는 이상하게 광풍이 좀 잘 뜨더라고 항상. 이거 날라가면 천 다이아죠. 다시 세븐! 그렇지. 망설이지 않고 팔! 그렇지. 이렇게 해서 본전을 찾았고요. 여기서 왜 제가 구를 안 갔냐면 구짜리를 이미 팔고 있어. 그래서 구 안 갔고, 아, 여기서 저의 민낯이 드러나네요. 원래는 제가 이천오백에 팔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광전사 업데이트라고 조금 가격을 높여서 팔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이렇게 저의 추악함을 드러내는데요. 어, 이해 부탁드릴게요. 전부 구독자 형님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본전 찾았고 영상도 해피엔딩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